2019년 9월 하산은 도하에서 열린 세계 육상선수권대회에서 새로운 도전을 시도합니다. 전 세계 어떤 선수도 도전한 적 없었던 10,000m와 1500m에서 모두 우승하는 것입니다. 당시 하산은 10,000m, 5000m, 1500m 종목에 모두 출전했습니다. 5000m 결승과 1500m 결승이 연달아 진행됐기 때문에 하산은 두 종목 중 한 종목은 포기해야 했습니다. 육상 전문가들은 하산이 어떤 종목을 선택할지 예측하며 이슈가 됐고, 하산은 그 누구도 시도하지 않았던 1500m와 10,000m 종목을 동시에 출전하기로 합니다. 모두가 주목한 가운데 하산은 10,000m에서 금메달을 획득하는 것은 물론 1500m에서 3분 51초 95로 역사상 6번째로 빠른 기록을 세웁니다. 2019 도하 세계육상선수권대회는 시판하산의 위대함을 보여줬던 대회였습니다.